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 광주 이 그 지방 골목 상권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 어제 이어 오늘도 불타는 이 금요일 맞고 있는데요. 어, 코로나 확진자가 또 연이어서 천 명 이상 나오고 있으면서 자영업 경기, 이 자영업 사장님들의 근심과 한숨은 갈수록 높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수도권을 중심으로 확진자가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이 광주의 경우는 서울을 다녀온 어, 사람이라면 전수 검사를 받아라 라는 어, 특단의 조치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지금 수도권 왕래하는 분위기가 냉랭이 얼어붙어 있는데요. 어, 이곳은 광주의 어, 대표적인 골목 상권 중에 하나인 풍암지구, 풍암상권이라고 하는데요. 어, 그 현장의 모습들을 어, 스케치하듯 카메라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저녁 열 시 무렵이고 어, 날씨가 선선하니 지금 좋습니다. 좀 비가 그쳤고 어, 좀 끄급하고 습기가 많은 날씨였는데 오늘은 좀 화창했어요. 그리고 저녁 되니까 좀 시원한 바람도 불고 어, 이, 운동하기 되게 좋은 날입니다. 여기 앞에 보시는 곳이 풍암 호수공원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공원이고요. 이 아파트 단지에 둘러싸여 있는 이곳 상권, 이 골목 상권은 운동을 하고 간단히 맥주 한잔 하실 수 있는 어, 주점들, 술, 술집들, 음식점들, 노래방들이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 광주에서 굉장히 오래된 이 구도심, 어, 이 아파트 단지들이 밀집된 곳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상권의 형성들은 어, 이렇게 좀 구성이 됐습니다. 이 근린 상가라고 할 수 있는 곳들인데 어, 주로 일 층에 식당과 음식점, 주점들이 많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아, 날씨가 좋으니까 이렇게 밖에 테라스에서 어, 간단히 술 한잔 즐기신 분들도 계시는데 어, 잠깐 오면서 봤는데 어, 실내, 그러니까 실내에 좌석에 앉아 계신 분들은 어, 이렇게 생각보다 많이는 없었습니다. 사실 오늘 같은 날이 어, 가장 일주일 중에서 매출 높은 어, 금요일 저녁이죠. 이 불타는 금요일이라고 하는데 어, 이 코로나 전과 후의 상황들, 또 오늘 뉴스들, 어, 속보들이 연이어 쏟아져 나오면서 어, 이 소비자들의 또 심리도 많이 위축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가깝게 지내는 잘 아시는 사장님도 어, 동네 상권 이곳에서 어, 주점을 운영하고 있는데 오늘은 손님이 하나도 없다고 밥 먹었으면 와가지고 커피라도 한잔 하고 가라 하는 그런 이야기도 실제 이 조금 전에 이야기했습니다. 어, 저도 저녁을 먹고 이 산책 삼아서 어, 여기 현장 한번 돌아보고 있습니다. 바람이 지금 계속 불어서 기분이 좋아요. 살랑살랑 기분 좋고 어, 낮에 쌓였던 스트레스 이 바람 불고 어, 저녁에 사람들 만나서 이야기하고 수다 나누다 보니까 좀 많이 풀려지는 그런 느낌들 있는데 어, 지금 보시다시피 시간 열 시 됐는데 어, 이렇게 안쪽 골목에 이 주점들은 어, 손님들이 거의 없다시피 하네요. 지금 이 분위기가 이런 상황들입니다. 아래도 식당들 조금 있는데 여기는 이제 메인보다는 어, 약간 좀 이면 상권인 것 같아서 이쪽 벗어나서 어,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쪽으로 한번 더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곱창 파이터란 곳인데 어, 곱창의 끝판왕을 알리는 집입니다. 술도 있고 어, 이렇게 파는 데입니다. 사실 이렇게 주점들이 안 되면 여기 이 층 노래방이나 이런 곳들도 연쇄적으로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죠.
어, 지금 여기는 지금 손님들 많이 없고, 어, 노래방도 지금 뭐 코로나 코인 노래방에서 확진자 예, 계속 나오고 있어서 뭐 칠공팔공 라이브 노래 연습장도 지금은 어, 좀 된소리를 좀 맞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서울 같은 경우는 열 시면 문을 닫아야 되고, 이 강화된 사 단계 이 거리, 어, 사 단계 조치, 이 초유의 상황이죠. 그렇게 되면 자영업 진짜 뭐 거의 죽으라는 소리죠. 이게 뭐 저녁 여섯 시 넘어서, 어, 두 명 이상, 어, 이 모일 수가 없는 상황이면 진짜 뭐 통금, 우리가 예전에 칠십, 팔십 년대, 칠십 년대 나왔었던 그런 통금 상황과 크게 다를 바가 없죠. 이런 강화된 그런 조치여서, 어, 상황의 심각성은 인식이 되지만 이 경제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이 자영업 소상공인의 입장으로만 봤을 때는 아, 참 이게 큰 한숨만 나올 수밖에 없는, 정말 폐업을 정말 목전에 두고 있고 위기 상황이 지금 이게 한계치, 임계치까지 다다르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조치들이 또 나타나고 있으니까 어떻게 말을 꺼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제는 제가 상무지구 쪽 돌아보면서 현장 브리핑을 좀 해드렸었는데요. 자, 오늘은 이 상무지구보다는 조금 빠집니다. 좀 이렇게 A급이라면 여기는 뭐 B 플러스 정도 입지가 될 수 있는 그런 곳들인데, 이런 모습들, 어, 쭉 한번 지켜보면서 함께 이 대한민국 경제, 이 골목상권의 흐름들을 익혀보는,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손님들 좀 계시는데, 지금 야외 이 테라스 쪽은 이 밖에 바람 쐬면서 앉으신 분들이 계시는데, 실내에 있는 빈 좌석 같은 경우는, 어, 빈 자리들이 많이 있어요. 지금 공간들 많이 있고, 커피 일 차, 이 차 하시고 커피 한잔 하시는 분들도 좀 더러 계시는 것 같습니다. 원래들은 여기도 뭐 새벽 두 시까지 운영이 되면서 왁자지껄, 어, 여기 주민들이 많이 나와서 이렇게 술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 어, 지금 분위기는 예, 예전만 못하는 그런 분위기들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쪽이 메인 상권, 메인 도로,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지역인데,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거의 이제 인적이 끊겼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백오십만의 인구를 자랑하고 있는 광주, 이 광주의 서구에 있습니다. 중심, 어, 지역인 서구인데, 어, 여기도 지금 보면 뭐 군단위, 저녁 시간 좀 열한 시 넘어가면은 군단위의 썰렁한 저녁 모습들 보이는 것 같아요. 이 고깃집들도 지금 자리에 비해서 그 좌석 점유율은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이 공실이 되고 있다, 좌석이 놀고 있다 라고 이제 확인이 되네요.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식당들도 있고 주점들이 있는데, 여기 주점 제가 오늘 왔었던 곳입니다. 여기 왔었는데 지금은 그 두 테이블 정도 이 자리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일부는 문을 닫은 곳도 있고, 이 족발 같은 경우는 지금 안에, 어, 내점 고객은 하나도 없는 상황입니다. 이 배달 위주로 이 돌아가고 있는, 예, 그런 모습들 보이고 있습니다. 까투리도 지금 테이블은 두 테이블, 어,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여기 뭐 참치집, 오래된 식당들이 좀 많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이게 워낙 오래돼 있고 맛집들도 이렇게 알려져 있던 곳이 이 풍암지구의 이 상권인데, 뭐 현재는 이 과거에 정말 잘, 잘 나가는 상권 중에 하나였던 곳들이 여지없이 또 코로나의 직격탄 여파들, 예, 뉴스 속보들이 나오면서 이 속, 여기서도 그런 영향들 흐름들을 좀 읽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주말 맞아가지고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이 지금 힘들고 어렵고 또 걱정이 많이 되실 겁니다. 좀 예측이 거의 불가능하죠. 이 불확실성의 이런 상황에서 또 대출을 또 많이 받으면서 은근히 버텨가고 있고, 또 한 가닥 희망의 끈을 놓, 놓고 놓지 않은 분들도 많이 계셨을 텐데, 특히나 수도권에 계셨던 사장님들이 어, 굉장히 많이 좀 그 상실감이나 허탈감들을 많이 느낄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좀 듭니다. 예, 같은 자영업을 어, 했었던 입장, 또 현재도 한 곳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입장에서 어, 동료의 아픔 같은 게 느껴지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아마 말은 하지 않았지만 여기 계신 많은 또 이 광주 자영업 사장님들도 어, 전국에 계신 사장님과 뭐 똑같지 않겠습니까? 예, 아무쪼록 진짜 좋은 상황들이 오기를 어, 희망을 하면서 오늘 생존 창업 이 현장 어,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저도 마무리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고맙습니다.